이천이십육 년형 BMW XM 오십이는 단순한 럭셔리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BMW M 디비전이 보여주는 대담한 선언입니다. 고성능과 전동화된 효율성, 그리고 압도적인 존재감을 하나로 결합한 모델이죠. 첫눈에 들어오는 디자인은 강력함과 독창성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위엄 있는 차체 비율, 날카로운 라인, 그리고 빛나는 시그니처 kidney 그릴은 엑스엠 오십이가 어디서 달리든 시선을 사로잡게 합니다. 비엠더블유는 이 모델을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현대적인 퍼포먼스 럭셔리의 정점을 보여주는 상징으로 설계했습니다. 전면부는 백라이트가 가능한 kidney 그릴이 중심을 차지하며 분리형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공격적인 범퍼 조형과 대형 공기 흡입구, 공기역학적 디테일은 이 차가 단순한 패밀리카가 아니라 모터스포츠 디엔에이를 이어받은 머신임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측면에서는 근육질 실루엣과 높은 벨트라인, 그리고 최대 이십삼 인치 알로이 휠이 성능 중심의 아이덴티티를 강조합니다. 후면부에는 수직으로 겹쳐진 네 개의 배기구가 자리잡아 전동화가 핵심이지만 여전히 M만의 전통적인 파워가 살아있음을 상기시킵니다. 보닛 아래에는 첨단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자리합니다. 트윈터보 삼 점 영 리터 직렬 육 기통 엔진과 고성능 전기모터가 결합해 약 사백칠십육 마력, 칠십 점 구 킬로그램 토크를 발휘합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엠 엑스드라이브 사륜구동 시스템을 통해 전달되는 이 힘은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오 점 일 초 만에 도달하게 합니다. 매일의 편안한 주행과 스포티한 가속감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균형 잡힌 성능을 보여줍니다. 전기 모터만으로 약 사십팔 킬로미터까지 주행할 수 있어 도심에서는 조용하고 배출가스 없는 이동이 가능합니다. 짧은 출퇴근이나 볼일을 볼 때는 엔진을 켤 필요가 없는 것이죠. 동시에 가속 페달을 강하게 밟으면 전기와 가솔린 파워가 완벽하게 결합해 부족함 없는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운전자는 효율을 우선할지, 전기 주행을 선택할지, 혹은 풀 파워를 해방시킬지 다양한 주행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엑스엠 오십이는 럭셔리 에스유브이의 경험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립니다. 고급 소재와 첨단 기술, 엑스엠만의 독창적인 디자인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소프트 메리노 가죽 시트는 다양한 대담한 컬러로 제공되며 알칸타라, 카본 파이버, 정교한 스티치가 M 디비전의 세심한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운전자 중심의 콕핏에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사 점 구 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곡선형 디스플레이로 이어져 있습니다. 최신 아이드라이브 팔 점 오 시스템은 고급 내비게이션, 무선 스마트폰 연동, 자연어 음성 명령, 오타 업데이트까지 지원합니다. 특히 눈에 띄는 부분은 뒷좌석 M 라운지입니다. 뒷좌석 승객은 넓고 쿠션감 있는 시트, ambient light, 조형적인 천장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운 라운지 같은 경험을 누립니다. Panoramic glass roof는 낮에는 자연광을 가득 들이고 장거리 주행에서도 개방감을 더해줍니다. 음악 애호가를 위해 제공되는 바워스 앤드 윌킨스 다이아몬드 사운드 시스템은 차 안을 콘서트홀처럼 만들어줍니다. 주행 감각에서도 엑스엠 오십이는 특별합니다. Adaptive M 서스펜션, 전자제어 댐퍼, 능동 롤 안정화 시스템 덕분에 거대한 차체임에도 불구하고 코너링에서 안정적이고 자신감 넘칩니다. 정밀한 스티어링, 강력한 제동력, 그리고 장거리에서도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비엠더블유는 이 차를 단순한 럭셔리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스포츠성과 안락함을 모두 경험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차량으로 만들어냈습니다. 안전 및 운전자 보조 기술도 뛰어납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긴급 제동 시스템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모드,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제공돼 큰 차체임에도 주차가 수월합니다. 성능과 럭셔리뿐 아니라 탑승자의 안심까지 철저히 고려한 점이 돋보입니다. 실용적인 면에서도 엑스엠 오십이는 강점이 있습니다. 가정용 레벨 이 충전기를 사용하면 몇 시간 만에 배터리를 완충할 수 있고, 긴 여행에서는 전기와 가솔린이 자연스럽게 결합해 주행거리를 크게 늘려줍니다. 고성능 에스유브이임에도 연료 효율성을 확보한 점은 환경적 책임과 성능을 동시에 원하는 소비자에게 매력적입니다. 엑스엠 라인업은 독점성과 희소성에도 집중하고 있습니다. 엑스엠 오십이는 엑스엠 시리즈의 입문 모델이지만 상위 엑스엠 라벨 모델들과 동일한 존재감과 위엄을 갖추고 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 충분한 성능, 그리고 럭셔리함을 동시에 잡은 완벽한 균형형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천이십육 BMW 엑스엠 오십이는 BMW M 디비전이 전동화 시대에 제시하는 새로운 방향입니다.
전통적인 퍼포먼스와 전동화 기술이 매끄럽게 결합해 미래적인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합니다. 외관은 대담하고 실내는 호화롭고 기술은 최첨단입니다. 효율성을 중시하든 럭셔리한 공간을 원하든 순수한 주행의 즐거움을 추구하든 엑스엠 오십이는 그 모든 것을 만족시킵니다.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미래형 고성능 럭셔리의 비전을 담아낸 모델입니다.